환승연애사 보다가 잠깐만 이 장면 나만 불편했나요? 특히 지연의 라면 셔틀 장면에서 많은 시청자들이 마음이 상했습니다. 지연은 원규와 안정적인 커플라인을 그려오다가 어느 순간부터 급격히 인심을 잃기 시작했죠. 지연이 원규 티셔츠를 챙긴 뒤로 더 불안해진 건지 나 원규랑 최종 커플 될 거야 라는 압박감이 너무 드러났고 그게 지연 입장에선 얼마나 불편했을까 싶더라고요. 그리고 결정적인 문제의 장면. 우진과 지연이 테라스에서 대화를 나누던 중 우진이 난 아직 널 잊지 못했다라고 조심스럽게 마음을 표현합니다. 근데 지연의 다음 말은 바로 라면 끓여서 성에 좀 보여. 그리고 기깔나게 끓여서 내 방으로 와. 우진은 공시 일 등 할 정도로 성실한 사람이죠. 그 말 한마디에 바로 정성 가득 라면을 끓여옵니다. 근데 여기서 태클이 시작됩니다. 틈새 짬뽕 사와. 면 꼬들한 거 좋아하는 거 알면서. 심지어 전자레인지에 다시 데워와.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땀 흘리는 우진 모습에 시청자들 모두 한 목소리로 말했죠. 이건 갑질이다. 지연은 라면을 공주님처럼 대접받으며 몇 젓가락 먹고는 그만 먹을래. 우진은 당황했고 시청자는 분노했습니다. 이건 단순 투정이 아니라 상대를 하인처럼 부리는 태도였다는 반응이 많았죠. 결국 사람들은 생각합니다. 우진아, 너 민경이랑 잘 됐으면 좋겠다. 착한 사람, 진심 있는 사람, 그게 우진이었으니까요.